고기를 먹던 손님들이 배가 부르다며 반품해달라고 요구했다는 사연이 전해졌습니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인데요. 고깃집 알바생이라는 글쓴이 A씨는 주말에 다섯 명의 가족 손님이 방문해 목살 이 인분과 삼겹살 삼 인분을 주문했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항정살 이 인분과 삼겹살 삼 인분을 추가 주문해 한동안 잘 먹던 손님들은 갑자기 알바생에게 고기를 반품해달라고 했다는데요. 추가 주문한 고기에 대해 배가 불러 고기를 다 못 먹을 것 같으니 항정살 이 인분은 반품해달라고 요구한 겁니다. A씨가 생고기 포장은 위법이니 고기를 불판에 구워서 가져가시라고 제안했지만 손님들은 더 이상 고기가 먹기 싫다며 계속해서 반품해달라고 억지를 부렸다고 하는데요. 결국 사장님이 나서 손님들과 이야기해 항정살값 이 인분을 받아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. A씨는 저도 고깃집에서 일 년 넘게 일하면서 이런 손님들이 있다는 것에 놀랐지만 저희 사장님은 고깃집만 이십 년 넘게 운영하셔서 그런지 흔들림 없이 진상 손님들을 상대하는 게 대단하셨다고 전했는데요. 이를 본 네티즌들은 홈쇼핑도 아니고 고깃집에서 반품 요구라니 당당하게 요구해서 더 황당하다. 가족끼리 와서 진상짓하면 안 부끄럽나. 사장님이 돈을 받아내서 다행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